드디어 철기를 떼러 가는 날.
좋은 말 많이 해주시고. 응? 아, 그래? 나중에 그 체크하면서 아, 처음에 조금 찍고 중간에 껐다가 나중에 끝난 다음에 찍고 이러면 안 될까요?
아, 네네. 그럼, 그럼 지금 꺼볼까요?
응.
와우.
한 달 뒤에 나오시면 이제 전후 사진 다 있을 거니까.
어, 어. 병원을 갔다 왔는데 발음이 더 안 좋아진 것 같네요. 아, 빼는 방법. 아, 아, 힘들어. 아우. 물로 담가서 보관을 합니다. 끝.
뭐가 맛있지? 응.
처음 알았는데요? 애칭인지?
코끼리야, 밥을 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?
유튜브니까.
아, 그렇구나.
와, 내 애칭이 코끼리는 처음 알았네.
엄마가 방금 말씀하셨지. 코끼리가 밥을 먹네. <laughs> 이 밥은 곤드레 밥입니다. 여기 섞인 거는 남은 밥. 뭐 뽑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 전에 도시락 아까 먹었어.
그래, 언니 여기 다 들어있다니까.
뭐가 들어있어? 아, 그래? 거기는 어, 어머 신기하네.
당연하지.
라떼는 말이야. 없었어. 들어줄까?
아니, 다시 세울 거라는 거야.
이거 소리가 들어가는 영상이야?
언니 소리가 들어가겠지? 그렇게 말하면?
올릴까?
샐러드. 거기서 먹으면 건강 저기 뭐 이시언 버서 먹.
거긴 진짜 장난 아니지. 여기 사람이 오나 했는데 엄마가.
음. 그럼 왜 하는 거야?